오늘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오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오 절로 십이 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아멘. 예수님이 떡 일곱 개, 떡으로 번역되지만 보통 사실은 빵이겠지요. 빵이지요, 빵. 어, 근데 빵, 빵이지만 그 서양의 그런 요즘 우리가 생각하는 빵보다는 약간은 떡에 가까운 <laughs> 어, 쩡쩡한 그런 거예요. 근데 어쨌든 그 효모로 부풀린 그런 빵이지요. 그런 빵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인 기적을 행하신 후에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와서 예수님을 시험했지요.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했어요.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그 표적 구하는 걸 거절하시지요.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것이 없다고 말씀하셨지요. 그리고 예수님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떠나서, 아니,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을 떠나서 다른 곳으로 가시는 거예요. 다른 곳으로 가는 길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해라. 예수님이 왜 이 얘기를 하세요? 방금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을 만났으니까 주의하라고 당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은 거기서 뭘 생각해요? 누룩하면 빵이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사천 명을 먹인 기적을 행할 때 그 남았던 빵, 그걸 안 챙겼어 우리가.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듣다 보니까 어이가 없어요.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멀리하라고 말씀하신 건데 먹는 걸 얘기하고 있어요. 왜 먹는 걸 얘기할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많은 돈을 갖고 계셨을까요? 제자들이 많은 돈이 있었을까요? 아니란 말이에요. 곳곳을 다니면서 전도를 하고 하나님의 도를 전하는데 그 듣는 사람들, 듣고 은혜 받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조금씩 드리고 바치고 한 것들, 그것으로 먹고 지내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예산을 세울 수가 없어요. 또 가진 게 있어야 예산을 세우는데 가진 게 없으니까 늘 공급하시는 대로 먹고 지내는 그런 그 삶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러니까 이 제, 예수님은 걱정을 안 하시는데 제자들은 늘 그게 걱정인 거예요. 오늘은 뭘 먹지? 앞으로 갈 곳에 또 먹을 게 있을까? 어디서 자지? 이런 고민이 제자들에게 있었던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이런 일을 겪으니까 아, 그 사천 명 먹이고 남은 빵들 챙겼어야 되는데 이 생각을 한 거죠. 근데 예수님은 그 얘기가 아니었죠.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조-, 걱정하지 말, 아니, 그, 그거를 조심하라고. 떡 다섯 개로 오천 명 먹였잖아. 떡 일곱 개로 사천 명 먹였잖아. 근데도 아직 그거 먹는 거 걱정하고 있어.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이렇게 들어보면 야, 이 제자들이 참 믿음 없네 이런 생각 드시죠? 안 그래요. 저도 목사잖아요. 하나님 알면서요, 제일 걱정되는 게 물론 성도들을 향한 걱정들, 교회를 향한 걱정들이 많이 있지만 때로는 그 걱정이 많이 들어요. 교회 재정 어떡하지? 이런 걱정들이 들 때가 있어요. 그리고 저는 그래도 좀 사정이 나아요. 더 힘들고 어려운 목사님들 같은 경우 그 걱정이 될 때가 얼마나 많은지 알아요. 몰라요. 물론 믿어요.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채우실 걸 믿어요. 그래서 믿습니다. 기도를 하면서도 때로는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이 제자들도 그런 마음이었을 거예요. 때로는 걱정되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다 채울 건데 왜 걱정하니? 지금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물론 이거 목사들에게만 하는 얘기일까요? 사역자들에게만 하는 얘기일까요? 아닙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는 말씀이에요. 여러분의 사역, 여러분의 사업이 걱정이 되십니까? 여러분의 물질들, 여러분의 그 앞날의 모든 걱정거리들, 염려거리들, 그게 걱정되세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 부자예요. 채워주시는 분이에요. 믿고 의지하고 걱정하고 염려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기도하고 거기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그 누룩이라는 건 무엇입니까? 그들의 교훈은 무엇입니까? 사두개인들은 세속주의자들이었어요. 바리새인들은 반대로 경건주의 혹은 율법주의자들이었어요. 어? 율법주의자지만 경건주의자는 아니지 않았나요? 아니요. 율법주의나 경건주의나 그놈이 그놈입니다. 같은, 거의 같은 거예요. 어, 그럼 경건하게 살지 말아요? 아니요. 경건하게 살아야지요. 여러분, 어떤 좋은 것에 주의가 붙으면 안 좋은 것이 돼버려요. 경건은 좋은 것이지만 경건주의는 나쁜 거예요. 율법은 좋은 것이지만 율법주의는 나쁜 거예요. 그런 문제입니다.
이런 거예요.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세속에 물들지 마라. 사두개인 따치면 안 된다. 그 얘기죠. 그리고 또 경건이 뭐예요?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라는 거예요. 어려운 사람들을 그 환난 중에 돌아보라는 거예요. 경건주의는, 율법주의는 어떻게 돼요? 어, 요거 하지 말랬어. 나 요거 안 해. 어, 요거 하라고 했어. 요거 해. 그런 자꾸에 집중해요. 그러나 진짜 경건은 뭐라고요? 어려운 사람을 돕는 거예요. 어려운 사람 돕는 게 왜 경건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거기 있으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고 계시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어려운 사람, 힘든 사람들을 향해 있으니까 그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돌보는 거예요. 그게 경건이에요. 아, 그럼 기도하고 말씀 읽고 이런 건 무익한 거구나. 아니요. 왜 말씀을 읽느냐, 왜 기도하느냐가 중요한 거지요. 하나님을 사랑해요. 그래서 하나님과 더 많이 교제하고 싶어요. 그래서 기도해요. 경건입니다. 그런데 음, 그래 적어도 하루에 몇 시간은 기도해야 그래도 내가 믿음의 사람이라고 내세울 수 있지. 경건주의입니다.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그래서 열심히 성경을 읽어요. 경건입니다. 그런데 내가 성경을 이만큼 읽었지? 경건주의예요. 고아와 과부를 돌보고 섬기는 이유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그들에게 있는 걸 알고 그것을 믿고 고아와 과부를 돌봅니다. 경건이에요. 그런데 비록 야고보서에 지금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것이 경건이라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에 만약 이런 마음이 있다면 내가 이들 돌봐서 좀 내 자랑 좀, 나는 이쯤 했어 하고 자랑 좀, 경건이 아닌 거죠. 그거 이미 세속에 물든 거거든요. 경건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경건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행하는 것들, 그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그 모든 행위들, 이게 경건이지 어떤 어 누가 뭐 하라고 그랬어, 뭐 하지 말라고 그랬어를 하는 것은 이미 경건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바로 바리새인들의 교훈을 따르는 것이고 사두개인의 교훈을 따르는 거예요. 그 교훈에서 벗어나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사랑으로 섬기는 참된 경건을 품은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돌보시고 우리의 쓸 것들을 채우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면서도 때때로 걱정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런 어리석고 미련한 걱정과 염려에서 떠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 바라보며 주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일하고 참된 경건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 주님을 사랑하여서 섬기게 하시고 또 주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 가운데 모든 쓸 것과 필요를 채우시며 우리를 경건한 사람 만드심 감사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